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비트코인으로 시황을 좀 얘기를 해보려다가 평소에 이제 비트코인을 많이 좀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이더리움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이더리움도 근데 작도해 놓은 거 보니까 한번 설명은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 상황이 좀 어떻게 가고 있는지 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있었던 부분이 871달러 가격이에요. 최고점을 찍었던 부분에서 이게 더 높네요. 지금 보니까. 그거랑 상관없이 이건 최고점 자리에 찍혀 있네요. 최고점을 찍었던 가격인 4862달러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찍을 때가 2159달러, 하락하면서 내려왔던 곳 중에 제일 저점, 그리고 거기서 반등해서 나온 가격대인 이 구역을 3555달러, 이 구역을 이제 C로 잡으면 1대1 값으로 나오는 D값의 목표값이 이제 871달러가 나오는 그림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 개의 포인트를 가지고 피보나치를 해본다라고 하면 이제 목표값이 871달러가 나오고, 그게 이제 ABCD 조정 패턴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871달러를 살짝 미달했어요. 여기 보니까 한 880달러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결국엔 전 이 구역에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 파동을 저는 좀 5파동으로 좀 봤었고, 5파동이 나왔으니 이제 조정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다. 물론 이제 이 5파동의 확장으로 나와서 뭐 더 갈 수도 있었지만 그 가격의 한계가 우선은 2.618에서는 저항이 좀 나올 수도 있었고, 결과적으로 지금 봤었을 때는 5파동의 확장이 조금 나왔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나올 구간이 이 1177, 방금 한 거랑 똑같아요. 여 안에서, 이 구역 안에서 제일 고점이었던데 반등이 나오기 전 저점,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왔던 고점, 이 세 개를 또 찍어보면 이 1177달러를 가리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그때 여기가 도달하지 않았었을 때 1177달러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락이 좀 더 남았다. 근데 만약에 이 1177 이 가격이라고 해볼까요? 이때가 1177이라고 찍었다라는 가정하에 만약에 더 하락하지 않을 만한 조건은 이 ABCD 패턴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 구역에서 여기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은 하락의 관점은 유지가 된다. 근데 이 구역, 이번 상승에 이 구역을 뚫고 올라갔으면 ABCD 패턴으로 하락은 단기적으로 이 파동의 하락은 끝이 날 수 있는 상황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만약 여기가 저점이었고 이대로 그냥 올라가면서 이 구역을 뚫었다라고 했었을 때 저의 관점을 보면은 이제 5파동이 1파동이 될 거고, 이걸 2파동으로 보고 다음 상승 파동이 3값이 나올 수 있었다. 그게 아마 2327달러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좀 볼 수 있었지만 결국에 이 구역을 넘지 못하면 하락의 1값에서 나온 반등이고 결국에는 1.618까지 내려갈 만한 하락이 진행될 수 있다. 이렇게까지 분석을 좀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은 이 구역은 아닌데 저는 이 871달러랑 이 1.618 구역, 이 구역이 실질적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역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장기적인 매매를 좀 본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역이 올 때까지 기다려서 매수를 받고 장기 홀딩을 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. 사실 이 구역 때부터 장기 홀딩 매물을 매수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이거 다음에 보여지는 그림은 말 그대로 406달러가 보이기 때문에 우선 여기가 가장 매수받기 좋은 자리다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우선 저는 이게 아직도 하락은 진행 중이다. 그리고 이 1값이 깨진 것 자체가 1.618로 갈 확률을 높여줬다. 만약에 반등이 여기서 나왔고 이번 여기도 그 제가 지지저항 분석할 때 매수받는 구역이죠. 종가 자리 기준으로는 반등이 나오니까 못 받은 사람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받을 수 있다. 근데 이 구역이 깨지는 순간 과거에 1.618까지 갈 거라는 조건은 더 확률이 올라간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. 그러니까 이제 이 1값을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, 만약 뚫고 내려가지 않았다라면 모를까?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1.618을 보는 관점이 생긴 겁니다. 그 전까지는 없었죠. 만약에 1.618이 아니라 이 1값에서 반등이 나왔고 반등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저는 우선은 1.618 갈 거라는 확률을 정말 많이 낮췄을 겁니다. 그건 이제 비트랑 같이 보면서 생각을 했었을 때 내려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우선은 여길 깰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겠죠. 깨지기 전까지는. 그런데 깨졌잖아요. 깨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확률을 이제 본다. 말 그대로 1% 확률로 보고 있었다. 예를 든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뚫렸기 때문에 저는 50% 이상은 내려갈 거라고 좀 지켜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좀 반등이 나온 데가 결국에 이 하락 채널을 뚫고 올라갔었을 때 매수받을 수 있는 구간은 지지받는 구간일 수도 있지만 강하게 뚫고 내려왔죠. 그래서 이렇게 뚫고 다시 올라와서 이 채널에서 지금 반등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단기적으로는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아무리 여기서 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 구역을 뚫고 올라간다, 이번에 뚫고 올라간다 라고 했었을 때 뭐 그 뚫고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이 1.618의 관점은 그러면 사라지긴 하겠네요. 왜냐면 이거 자체로 내려간다라는 게 깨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면은 그때는 이제 또 확률을 안 보겠지만, 사실 여기 와서 왔다 갔다, 여기서 뭐 1달러라도 높이지 않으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저는 그냥 개파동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계속 흐르다가 결국에 어떤 이슈가 있을 때 한 번에 내리꽂을 가능성이 크겠죠. 그렇게 이더리움의 상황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분석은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